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, 제가 대체적으로 양액재배를 하고 있지만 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미생물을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. 그 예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FMC 농법이라 그래가지고 FMC 제품 중에 아쿠도를 사용하고 있고, 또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 중에 그 홍삼하고 똑같다는 공원성 미생물, 바실러스균이죠. GCM, 통칭 GCM이라고 하는데 그 미생물 같은 경우도 배양을 해서 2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밀어넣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안에 흙이 있지 않습니까? 배지. 베드에 코코피트가 빨리 상해버리지 않느냐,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스트로퍼를 한번 걷어내 보겠습니다. 저는 미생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플러싱 밸브라고 이 밸브를 쓰지 않으면은 이 안에 찌꺼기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점적이 막히기 때문에 이 플러싱 밸브를 사용합니다. 지금 제가 이제 4년째 사용하고 있거든요. 안에 베드를 보면은 이렇게 코코피트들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뭐 여기 위에 상토고, 그 다음에 이 안쪽에는 코코피트들입니다. 근데 여기 코코피트가 살아있죠, 그대로. 뭐 이러다 보니까 지금 4년째, 올해 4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썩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함수량이 워낙 높아가지고 지금 뭐 다 녹아버린 것 같이 보이는데, 뭐 질퍽질퍽이 뭐 시궁창 같이 보이는데 카메라가 다 보여줄 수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저같이 이제 미생물 많이 사용한다면 이 방법들 한번 생각해가지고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흙을 다 걷어내 버렸습니다. 다 걷어내 버리고 이쪽으로 물이 떨어지면 바로 밑으로 들어가 버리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효과는 상당히 좋습니다. 만약에 이걸 안 걷어내고 이 뭐 스트로퍼를 해가지고 안 하고 바로 한다면은 이 아래쪽에 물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밖으로 흘러 넘쳐 버립니다. 그럼 바닥이 완전히 지저분해지겠죠. 그 전에 쓰셨던 미생물들이 있거든요. 그 미생물들을 쓰면은 베드가 녹는 현상, 코코피트가 아니면 흙이 상토가 녹아버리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밑에 아래쪽이 떡져가지고 물이 안 빠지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아쿠도라 계속 사용하면서 뭐 흙이 심하게 녹는다든가 그런 생각은 아직도 못하고 있습니다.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은 이제 물이 많이 착착하게 젖어 있어가지고 그렇게 심하게 막 보이진 않는데 말려보면 코코피트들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보시고 참고하시고요. 만약에 그 전에 그 다른 데서 줬던 미생물을 써가지고 그런 녹는 현상이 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노지작물에다가 EM이란 걸 한 옛날에 그 선배님들이 뿌렸다 그러더라고요. 그 EM이 이제 미생물인데 그것도 미생물인데 그걸 쓰고 나면은 베드가 많이 녹아버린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것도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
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뭐 궁금증이 해결됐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지금 4년간 쓰면서 문제가 없으니까 쓰고 있으니까 좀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